제가 작년 가을에 있던 일이에요. 저는 여름에 전역하고 팔이 부러져서 여름 내내 목욕탕을 못 가다가 가을이 돼서 복학을 하고 수업이 없는 날 친구와 함께 불려놓은 때를 밀으러 목욕탕을 가게 되었어요. 친구와 저는 옷을 벗고 목욕을 하러 들어가는데 그 순간 정말 깜짝 놀랐어요. 글쎄, 남탕에 어울리지 않는 낯선 몸매를 가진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. 저는 잘못 본 건가 싶어서 다시 봤는데도 정말 남탕에서 여자분이 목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 목욕탕은 사람도 별로 없었고 있는 사람이라곤 어르신 3분에서 4분 정도 계셨었어요. 놀란 나머지 저와 친구는 탕으로 들어와서 친구에게 "야, 저 사람 여자 맞지?" 친구왈 "남자는 아닌 것 같은데?" 이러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뒤에 있던 할아버지가 "아가씨 맞아요!" 라고 하더라고요. 저희들은 일동 당황해서 서로 얼굴을 쳐다본 뒤 그 여자분이 나갈 때까지 탕에서 안 나왔어요. 그 여성분이 나가고 탕에 오래 앉아 있었던지라 목이 말라서 나가보니 그분이 머리를 말리면서 전화를 하고 있더라고요. 저는 물을 마시는데 통화 소리를 들어보니 그분이 통화하면서 "나 목욕탕 안 간다니까. 이제 목욕탕 안 가. 사람들이 계속 쳐다보잖아." 라고 하는데 목소리가 걸걸한 남자분 목소리였어요. 알고 보니 그분은 트랜스젠더였나 봅니다. 사실 당황해서 본 거였는데 괜히 그분에게 불편한 눈치를 주게 된 것 같아 죄송스럽네요. 근데 어떻게 여자처럼 보이는데 남탕을 들어올 수 있었는지 의아하네요. 신기한 건 여자가 남탕에 들어왔는데도 남자분들은 다 가만히 계시더라고요. 목욕탕에서 저런 경험을 했다면 저도 엄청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. 여탕으로 잘못 들어온 건가 싶을 수도 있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래도 많이 티내거나 피해를 주면 안 되겠죠. 여러분들 의견은 어떠신가요? 오늘도 제 만화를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만화로 찾아뵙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